우석이니?
아니 형, 학교 면접 때 한번 가보고 가본 적이 없어요. 학교에 도대체 뭐가 있는 거예요?
갑자기? 학교에 뭐가 있냐면 잘 들어봐. 일단 학교 지리를 먼저 알아야 돼. 왼쪽이 북정, 오른쪽이 태평. 이거 알았으면 학교 맛집부터 3개 맘모시고 봉구스 정문차스 튀김까지. 나 때 말이야. 개강하게 되면 시간 없어서 학교 근처에서 맨날 계속 게임 반복을 했어. 너네가 와서 직접 먹었고 너네 공강 하나씩은 있을 거야. 태평 쪽에 있는 건데 세도 마라탕 육연차 싸고 호식당 내찜닭. 이거 공강 시간에 한번 가서 먹어봐. 이거 겁나 맛있거든. 주변에도 다 있어. 겐고아 도테리 키친 밥은 신든 그리고 친친. 이건 북정 쪽에 있는 거야. 북정 쪽에도 많으니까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 선배, 밥 말고 공부할 때나 커피 살 때는 없는 거예요?
아니 그게 공부는 내가 잘 몰라서 얘가 알려줄 거야.
불렀냐?
너 설명해줘.
나만 믿고 따라와. 공부할 수 있는 곳 내가 알려주도록 하지.
학교에서 보이는 큰 건물이 가천관인데 거기에 학원이 있고 거기서 아래는 프리덤 광장인데 전자정보도서관 있어. 여기서 고개 넘어가면 좀 걷다 보면 중앙도서관. 나 같은 경우에는 학과실이나 담별 열람실도 이용해. 카페 같은 경우에는 학교 안에 파스쿠찌 두섬을 이용하라고 친구. 태평 쪽에 맘모스 때로와 슬랩워크 복정 쪽에 야매야매 캠프 모퉁.
나 때 말이야.
모퉁이고 모시기고 없었어. 니네가 진짜 좋은 시대 타고난 거야.
그럼 만반 잘부. 나 때 말이야.